그 여자는 뭐 예전에 나는 솔로 할 때 했으니까 뭐 할 얘기가 별로 없고 영숙이만 할 얘기가 좀 있고, 현숙이는 좀 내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현실적이고 결혼할 의사가 좀 있어 보여. 근데 약간 그 된장삘이 있어가지고 된장끼가 좀 많아. 현숙, 영자 뭐 다 약간 된장끼가 많아가지고 그게 조금 그 평범한 남자들한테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아니 솔직히 그래요. 나는 솔로에 나온 그 여자 세 분 보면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어. 여자들 되게 이뻐. 되게 날씬해. 몸매도 좋고 피부도 좋고. 솔직히 나는 그 여자분들 40대라고 안 보여. 여러분들은 그분들 40대라고 보여요? 내가 보기에는 나는 외모가 그렇게 40대처럼 보이지 않는데. 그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영숙이라는 여자도 영자라는 여자도 현숙이라는 여자도 그 남자를 가려가면서 그 외모를 따지는 거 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아니 나는 이렇게 관리하고 운동하고 피부 관리하고 피부과 열심히 다니면서 자기 관리를 했는데, 아니 자기 관리도 안 하고 담배 피고 술 처먹고 아 나 이거 싫다. 충분히 이럴 수 있지 않아? 고속노화 오고 혈관 막혀있고 당뇨병 걸린 남자 싫다. 좀 추레하고 늑수그레한 남자 싫다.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냐고. 그죠? 진짜 그 여자분들 자기 관리가 엄청 잘 돼 있고 되게 이뻐. 내가 보기에는 진짜 그냥 40대라고 그렇게 안 보여. 솔직히 말해서 요번에 그 돌싱 특집에 나온 30대 여자들보다 훨씬 젊어 보여. 내가 보기에는 훨씬 어려 보여. 그 정숙인가? 나는 솔로 요번에 나온 그 정숙이 있잖아. 35살. 그 여자보다도 내가 보기에는 거기 나온 3명이 더 어려 보여. 아니 조금 그 당연히 주름이나 이제 선이 있어가지고 연식은 돼 보이지만, 만약에 정숙이랑 그 정숙이란 여자가 있어. 35살짜리 나는 솔로 정숙이라는 돌싱 여자가 있고, 그 나솔 사계에 나온 영숙, 영자, 현숙 요 3명이랑 정숙이랑 이 누구 만날 거야? 하면 난 요 3명 만날 거야. 솔직히 이 여자들이 더 관리가 잘 돼 있고 더 괜찮아. 더 팽팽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 여자분들이 충분히 그런 주장을 펼치고 그렇게 자기에 대해서 올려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정도의 여자들이면은 영숙, 영자, 현숙 정도면은 지금 밖에서 남자들 꽤 붙을걸? 연애하자 뭐 이렇게 하면은 연애하자는 남자들 꽤 있을걸? 자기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솔직히 거기서 연애하고 꼬시고 해가지고 만날 수 있는 남자들이 있어요. 다만 이제 눈이 하늘에 붙어 있어서 그렇지 천장에 붙어 있어서 그렇지 눈이 엄청 높아서 그렇지 그 여자분들 충분히 연애하고 결혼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 나솔 4개에 나온 그 여자분들은 내가 보기엔 나쁘지 않다. 괜찮아 보인다. 그래서 아니 굳이 나는 솔로까지 또 다시 나와가지고 그렇게 짝을 찾으려고 하는 게 그냥 자기들 몸값 올리기, 그리고 약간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연예인 뽕 맞아가지고 그냥 나온 거 아닌가? 재미삼아서 약간 놀러 나온 느낌이 들어. 그리고 나는 솔직히 나는 솔로보다는 나솔 사계가 더 재밌어요 지금.
왜냐면 나솔 사계가 유쾌해. 그 여자분 세 분이 셋이 모여가지고 토크쇼 같은 거 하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셋이 너무 재밌고 유쾌하고 말도 잘하고 사회적 지능도 높고 그리고 좀 분위기 낄끼빠빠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돼. 그래가지고 그 세 분이 나는 되게 재밌더라고. 셋이 모여가지고 막 그렇게 서로 디스하고 친해가지고 노는 거 보면은 나는 그게 훨씬 재밌더라. 그래서 나솔 사계를 저는 더 재밌게 보고 있고, 그리고 나는 솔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면.